참수합니다.
신중하게 기운이 나셨나요?
명령을 참수합니다. 피어나는 안개. 이 몸을 검으로 낮게 가라앉는 검은 안개.
다음 공격은 꽤나 강할 거야.
준비된 힘이 될 거예요.
함장, 막을 수 있겠어?
부르셨 흐름이 느껴져요. 도움이 됐나요? 신중하게 힘이 될 거예요.
넷!
명령을 이 몸을 검으로.
<laughs> 제대로 된 공격이었어요.
참수 물결이 퍼지듯.
역시 함장님이에요.
명령을 참수합니다.
부르셨 흐름이 느껴져요.
명령을 낮게 가라앉는 검은 안개. 참수합니다. 빠르게.
준비됐어. 확인해보자. 모두 힘을 내는 거예요. 신중 물러서세요.
명령을
참수합니다.
이 몸을 검으로.
넷! 이젠 다를걸요?
준비됐어요.
이야!
참수합니다.
제가 가진 힘으로 확실히 쓰러뜨리겠어요!
명령을 피어나는 안개.
신중하게.
참수합니다. 명령을
부르셨나요? 가라! 폴터가이스트!
참수합니다. 물결이 퍼지듯. 명령을 이 몸을 검으로. 참수합니다. 명령을 이 몸을 검으로. 낮게 가라앉는 검은 안개.
침착하게 가요.
좀 이 정도면 됐겠지?
서버 하나, 둘, 준비 완료!
대기 중. 덤벼.
야!
저건 꽤 위험한 공격이 아닌가요? 모두 조심해요. 작전 지휘 시작하겠습니다.
준비됐어. 모든 것을 걸고! 대기 중. 전술 기동. 만개해라! 야! 자비 따윈 없어.
내가 나서지. 베어주마. 움직여. 베어주마. 내가 베어주마.
침착하게 쏴버릴까요? 베로니카에겐 꿈이 있어요!
움직여보지. 베어주마.
과연 함장님이십니다.
준비됐어. 대기 중. 덤벼.
끝장을 내주지. 내가 나서. 베어주마. 움직여보지. 베어주마.
준비됐어.
내가 나서지. 헛!
덤벼.
움직여보지.
모든 것을 걸고! 대기 전술 기동. 만개해라! 야!